자, 이제 자, 일단 개발 환경 세팅을 할 건데 여러분 거에는 돼 있고, 자, 집에서 들으시는 분들은 이걸 따라 하셔야 됩니다. 네. 이게 우리는 여러분 뭐 다 필요 없어요. 사실 PHP 요것만 깔면 됩니다. PHP 버전이 지금 8. 몇이야? 얼마가 나왔어요. 네, 8점대 버전인데 요거를 쉽게 설치해주는 프로그램이 XAMPP라는 게 있어요. 네. 사실 여기서 그러니까 이 XAMPP가 일종의 번들 프로그램인데 요거 깔면은 뭐 이런 것들이 한 번에 깔린다 그런 건데 그 중에서 사실 우리는 PHP만 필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얘를 깔 필요는 없어요. PHP만 따로 깔아도 되는데 이게 편해서 XAMPP 들어가면은 여기 맥용 사용자 버전도 있고요. 윈도우 사용자 버전 있는데 요거 클릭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요거는 링크를 해드릴게요. 요거 한 다음에 네. 이미 설치되어 있으면 당연히 설치할 필요가 없죠. 자, 여기에 넥스트 하면은 여기에 사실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쓸데 없습니다. 다 빼세요 그냥. 안 빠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다 빼세요. 그리고 다 빼세요. 근데 사실 얘는 사실 저희 PHP 블로그 할 땐 필요 없거든요. 근데 내가 이걸 통해서 PHP를 익혔다 하시는 분은 요걸 통해서 그 흔히 우리가 아는 회원가입이라던가 뭐 이메일 발송, 이메일 발송 아니구나. 뭐 방명록이라던가 쇼핑몰이라던가 그런 것까지 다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혹시 모르니까 그냥 설치해 두세요. 쓰진 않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체크를 다 풀어요. 그 다음에 안 풀리는 게 있어요. 그런 건 어쩔 수 없고 얘는 체크 풀 수 있는데 그냥 일단 체크한 상태로 next, next 하면 되는데 지금 보면은 지금 이미 설치돼 있어서 전 여기서 막혔거든요. 네. 다른 분들은 그냥 next, next, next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특이한 일이 발생하는데 이게 지가 컴퓨터를 끌라고 해요. 이게 되게 이상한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이게 설치가 완료되기 한 90%가 될 때 얘가 컴퓨터를 끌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뭐라고 나오냐면은 야, 이거 설치 계속 할 거냐 멈출 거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그때 취소 눌러서 나 취소 안 할 거다. 그러니까 여기 다시 한번 얘가 정말 멈출 거냐 물어보거든요. 그때 아니요 눌러서 계속 yes yes 눌러가지고 넘어가셔야 돼요. 네. 아무튼 그렇게 설치가 다 되면 요 윈도우 키를 눌렀을 때 XAMPP 이거 한번 다 해보세요. 이거는 윈도우 키 누른 다음에 XAMPP라고 치면은 요게 떠요. 요게 뜹니다. 이렇게 컨트롤 패널 뜨거든요. 요게 뜨면 성공이에요. 엔터 딱 쳐서 여기까지 나온다. 그러면 성공입니다. 됐어요.